이 시간에 하나님의 불시험을 통과하기 위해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불시험을 이겨낼 수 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할까 하면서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세 가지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첫째는 우리 인생이 예수 그리스도의 터 위에 세워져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교회에 관한 말씀이기도 하지만 교회된 성도에 관한 말씀이기도 한 것입니다. 10절과 11절에 보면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내가 지혜로운 건축자와 같이 터를 닦아두매 다른 이가 그 위에 세우나 그러나 각각 어떻게 그 위에 세울까 조심할지니라. 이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10절에 보니까 바울은 자기를 가리켜서 지혜로운 건축자와 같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핍박 가운데서도 참 많은 교회들을 세운 개척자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한편으로 보면 건축자이기도 하죠. 그는 교회를 세우는 일에 한평생을 드린 하나님의 정말 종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그는 교회가 무엇이고 교회를 어떻게 짓는 것이 좋은지 누구보다도 잘 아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교회, 에클레시아라고 하는 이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성도들의 무리임을 오늘 본문에도 잘 강조하고 있습니다. 16절에 보니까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곧 교회를 말하는 것이기에 우리 자신이 교회이고 하나님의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진정으로 교회 성도의 터는 무엇이 되어야 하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바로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임을 분명하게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된 우리 인생의 터전이고 방호벽이다 하는 것을 말해줍니다. 우리 인생의 터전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면 창수가 나도 무너지지 않고, 그리고 마지막 불시험이 올 때에도 타지 않고 견디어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 인생의 반석이고 모든 것의 근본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로 복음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너무 쉽게 흔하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아마도 그런 생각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너무 쉽게 접할 수 있기 때문이라 생각하는 것이죠. 내가 마음만 먹으면 교회 갈 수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해서 얼마든지 들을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해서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생명입니다. 이 생명을 얻기 위해서 정말 생명 걸고 이 복음을 듣고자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지금도 극보수의 이슬람 국가인 경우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기 위해서 목숨을 겁니다. 실제로 지금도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순교당하는 곳이 있습니다. 그들은 왜 순교를 당하고 왜 핍박을 당하고 왜 불이익을 당해 가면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려고 하는 것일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만의 유일한 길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주님 앞에 설 때에 우리에게 분명하게 물으실 것입니다. 너는 나를 믿느냐? 라고 우리 주님이 물으실 거예요. 예, 제가 주님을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주님은 다시 물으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너는 나를 위하여 뭘 했느냐라고 또다시 질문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뭐라고 말하겠습니까?
주님을 위하여 살지 못하고 주님 때문에 불이익을 당하고, 요즘도요, 이집트 같은 경우에는 선교여행을 갔을 때에 이집트 이게 차를 타고 가는데요, 그 옆에 구루마를 끌고서 농마주의 있죠. 어떤 사람은 농마 이렇게 딱 그걸 이렇게 하고는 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니면 구루마 끌고. 그가 우리나라에 5, 60년대에 있었던 그런 구루마 있잖아요. 그걸 다 끌고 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선교사님들이 이야기해 주더라고요. 가이드 하시는 분. 저게 뭐 어떤 사람인지 아냐고. 저희들은 잘 모르죠. 저 사람들이 누구인지. 형색을 보니 거지 같은 형색을 하고 저 사람들이 오리지널 크리스찬입니다 라고 이야기하죠. 크리스찬이기 때문에요, 직업이 다 막혀요. 공무원 시험도 못 보면 공부도 못해요. 국가에서 주는 모든 혜택들이 다 막힙니다. 그들이 밥 먹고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저렇게 농마하는 일, 이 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 사람들이 그분입니다. 이야기하는 걸 들었어요. 오늘날에도요, 예수님 때문에, 예수 믿는 것 때문에 그렇게 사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처럼요, 공무원이 되고요, 잘 살고 싶으면요, 뭘 포기해야 되느냐? 내가 예수 믿는 걸 포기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슬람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래야 길이 열려요. 공무원의 길이 열리고요, 잘 살 수 있는 길이 열리고요, 집을 살 수가 있고요, 모든 그 길이 열려요. 여러분, 이 두 길 속에서 여러분은 만약에 여러분이 그런 상황에 놓여 있다면 주님이 물어보실 때에 너는 이 상황 속에서 뭘 선택했느냐라고 우리에게 물은다면 우리는 뭘 선택할 수 있을까요? 사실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이러한 질문들을 많이 받게 됩니다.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불이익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예수 믿는 것 때문에 핍박을 당할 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부여잡고 갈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붙잡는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기 때문이에요. 뿐만 아니라 마지막 날 우리가 주님 앞에 불시험, 다시 말하면 여기서 말하는 불시험은 우리 주님이 마지막으로 심판하는 테스트를 말합니다. 테스트 앞에 딱 서는 날 불이 쫙 태우는 그런 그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될 것입니다. 그때에 과연 우리 인생의 집이라고 하는 것이 제대로 남아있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터 위에 세워진 그 집은 타지 아니하고 온전하게 있을 줄 믿습니다. 이 믿음 위에 굳게 서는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후회 없는 공적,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 따라 살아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이 불시험을 통과할 때에 모두 타버리는 상황을 맞이한다라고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공적이라고 하는 것은 불교에서 말하는 또 카톨릭에서 말하는 종교적 행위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공적은 공역, 예전에는 성경 번역에 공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영어 바이블에 보면 서비스라고 되어 있습니다. 섬김이라는 말로 쓰여 있습니다. 성도로서 어떤 섬김의 삶을 살았느냐, 어떤 노력을 했느냐, 이걸 말하는 겁니다. 주님의 터 위에 과연 내 인생의 집을 짓는데 어떤 것으로 지었느냐? 그냥 집 짓는 일에 멋진 집, 예쁜 집, 다른 사람에게 내세울 수 있는 집, 그거 짓느니라고 정신이 성공적인 삶, 이것만을 위하여 내가 매진하며 갔냐? 아니면 집을 지어도 정말 정성을 다하여 어떤 재료로 하나씩 하나씩 내 인생의 집을 지었느냐? 하나님이 원하는 집을 지었느냐? 아니면 내가 추구하는 욕망에 의해서 지어진 집으로 지었느냐? 이것은 엄청난 차이가 있는 겁니다. 우리 인생이 성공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더 중요한 것은 무엇에 성공했느냐라는 거예요. 무엇에 성공했느냐. 평생에 열심히 가꾸고 쌓아올린 이 공적이라고 하는 것이 모래 위에 지어진 집과 같이요. 창수가 나고 홍수가 나면 그냥 싹 쓰러져 버리는 그런 것으로 지어졌느냐.
아니면 아무리 창수가 나도요, 거튼히 세워져 있고 불길이 막 엄청난 불길이 와도 타지 않는 것으로 든든히 서 있는 집이냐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12절과 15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누구든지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이 터 위에 세우면 각 사람의 공적이 나타날 터인데 그날이 공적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임이라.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누구든지 그 공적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신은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서 받는 것 같으리라. 여러분, 그 터 위에 세운 것이 무엇으로 세워졌느냐? 두 가지로 바울은 분류를 했습니다. 하나는 값비싸고 견고한 것, 영원한 것, 이것 재료를 이야기합니다. 금, 은, 보석 이와 같은 걸로 지어졌다. 또 하나는 나무, 풀, 짚과 같이 값싼 재료, 몸이 건조하고 일시적이고 불이 붙으면 금방 확 타버리는 그런 것으로 지어졌느냐. 이거는 상징성을 나타내는 거죠. 영원한 것으로 지어졌느냐, 영원한 것, 이것으로 지어졌느냐, 아니면 정말 불이 왔을 때, 창수가 났을 때 싹 쓸어버릴 수밖에 없는 것들로 지었느냐. 우리는 항상 무엇으로 나의 공적을 쌓고 있는지를 질문을 해야 합니다. 순간순간 내가 하는 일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뜻을 위한 공적을 쌓고 있는가, 아니면 내 자신을 위한, 내 욕망을 위한, 결국은 쓰러지고 없어지고 불태워질 것들을 위하여 내가 그걸 위하여 살고 있는가 하는 겁니다. 여러분, 행복, 성공이 행복의 열쇠가 아니다. 반대로 행복이 성공의 열쇠이다. 여러분은 뭘 추구하고 싶습니까?
진정한 행복은 곧 섬김에 있음을 말합니다. 우리가 쌓아야 할 공적은 바로 이 섬김의 공적이 되어야 할 것을 오늘 본문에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적이라는 단어가 서비스로 섬김이라고 했습니다. 서비스, 이게 섬김 그런 단어죠. 하나님을 섬기는 것, 하나님을 섬기는 것, 여러분 하나님을 섬기는 것에 있어서 서비스하는 것 중에 가장 최고의 서비스가 뭘까요? 예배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배라는 단어가 서비스 있죠. 서비스라고 하는 단어가 흔히 쓰입니다. 하나님을 최고의 분으로 높여주는 것, 그게 서비스죠. 서비스 한다고 하면 우리가 누구한테 대접을 잘 받아야 정말 서비스 좋다 그러잖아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을 서비스라고 예배를 그렇게 쓴다니까요. 영어에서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그 모든 것이 종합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예배로 통해서 나타나는 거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게 얼마나 귀한지 모르. 두 번째는요, 서비스에 있어서 중요한 게 뭐냐? 이웃을 섬긴다는 거예요. 이웃을 섬기는, 하나님을 섬기듯이 이웃을 섬기는 것. 이게 얼마나 하나님을 섬기고 이웃을 섬기는 삶만큼 귀하고 아름답고 행복하고 가치로운 것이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섬김을 통해서 큰 행복을 얻으시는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날 우리 주님 앞에 설 때에도 네가 얼마나 섬겼느냐, 하나님을 섬겼느냐, 이웃을 위해서 섬겼느냐, 네 자신을 위해서 섬겼느냐 하고 분명하게 점검하실 겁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이웃을 섬기는 삶을 통하여 여러분의 인생이 더 행복해지고 기쁨이 넘치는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불시험을 통과하기 위해서는 세상의 불시험을 우리가 감수해야 됩니다. 세상의 불시험을 통해서 성장하고 성숙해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갖고 해야 할 것은 외면, 이 외면이 사실은 아닙니다.
외면보다 진짜 중요한 것은 내 안에 있는 내면입니다. 속사람. 우리가 늘 추구해야 할 것은 내 안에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는 것. 성령의 임재하심, 성령님의 이끄심이 있는 것만큼 귀한 것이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험난한 광야길을 다닐 때에도 그들이 걱정하지 아니하고 그들이 갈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불기둥으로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셨습니다. 그거는 상징적인 모습이죠. 실제 삶에 이루어졌던 구약에 일어났던 것이 오늘 이 시대에는 어떻게 이루어졌습니까? 그 이끄시는 분이 우리 안에 찾아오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우리의 성전인 된 우리 몸 가운데 중심에 주님의 성령님, 그분이 우리 가운데 임하신 겁니다. 그리고 친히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복음이고 우리의 삶의 기쁨인지 몰라요. 여러분, 주인은 정말 조용하지가 않아요. 오늘날에는 너무 변화가 너무 많습니다. 예측하기가 쉽지 않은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성경에도 말한 것처럼 가면 갈수록 그러한 상황이 될지 아마 그렇게 갈 겁니다. 기후도 그러고요, 정치도 그러고요, 우리의 인구도요, 상상할 수 없이 우리가 10년 전에, 20년 전에, 30년 전에 생각지도 못한 일들을 우리가 경험하고 있습니다. 변화무쌍한 삶을 삽니다. 앞으로는 더 변화가 더 무쌍할 수 있습니다. 이런 삶 속에서도 우리가 우리 마음 가운데 평화를 누리고 기쁨을 얻고 살 수 있는 길은 우리 주님이 내 안에 계시는 겁니다. 주님이 내 안에 계시면요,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평화를 누릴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 나라의 기쁨이고 하나님 나라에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에베소서 3장 16절에 보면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라고 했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16절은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나이가 먹어가면 먹어갈수록 성령의 충만함을 가진 사람은 그 마음의 속사람은 더 쇠하지 아니하고요, 오히려 더 번쩍번쩍 빛나는 삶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모세와 같이 사무엘과 같이 늙었으나 그러나 그의 마음은 항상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기쁨과 감사가 넘치고 하나님과 교통하며 살아가는 삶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험난한 힘든 어려움을 줄 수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4장 12절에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라 라고 했습니다. 왜 그런 불시험이 이 땅에서 오느냐, 어려움이 오냐? 예수 믿고 살면 늘 기쁘고 감사가 넘치고 평강에 형통한 길로 쭉 가면 좋은데 왜 우리에게 이러한 걸림돌, 장애물들이 오는 겁니까? 불시험들이 오는 겁니까? 병을 통해서 어려움이 오는 겁니까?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흔들어서 연단시키고 다시 한번 그 사람이 아닌 속사람이 강건해지고 강하게 되어지기 위해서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사실 우리의 겉의 모습은요, 다 불태워져 없어질 것들입니다. 우리의 육신도 결국은 불태워져서 뭐가 돼요? 흙이 되어져. 우리의 속사람, 우리의 영혼은요, 영원한 삶 가운데로 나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영혼은요, 강건해지고 더 하나님 안에서 강건해져야 하는 거예요. 훈련받아서 강건해져야 도 강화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훈련시키는 거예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보이시리라. 크고 비밀한 일을 보이시리라. 언제? 고난당하고 힘든 그때에 진리를 깨닫게 되죠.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죠. 평범할 때는 안 보여요. 안 들려요. 그런데 고난, 이걸 통하여 하나님께 부르짖고 그 고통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참 외치고 그런 가운데서 주의 음성을 듣고 깨닫게 되어지고 하나님이 원하는 사람으로 날마다 날마다 빚어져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